네, 안녕하세요. 어, 이번 시간에는 에이필드 통계 분석이라는 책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목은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에이필드 이제 통계 분석이라고 되어 있고요. 네, 확대해서 한번 보면 네, 이렇게 제목이 나옵니다. 그래서 에이필드 통계 분석 이렇게 치시면 나올 것 같고요. 영문 제목은 이제 Discovering Statistics Using IBM SPSS Statistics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제목은 확인하셨고, 그다음에 목차를 한번 보시면 어, 첫 번째가 이제 왜 통계학을 배워야 하는가 라는 제목이 있습니다. 그래서 통계학을 배우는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좀 설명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이제 통계학을 이해하기 위한 기초 지식에 대한 설명이 쭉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 이제 뭐 통계 모형의 수립, 뭐 모집단과의 표본, 통계 모형, 그 다음에 지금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뭐 표준 오차, 뭐 신뢰 구간에 대한 설명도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연구 문제 검증을 위한 통계 모형의 사용이라는 내용도 좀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론 검증에 대한 현대적 접근, 그 다음에 효과 크기, 그 다음에 메타 분석에 대한 뭐 개괄적인 설명 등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어, 세 번째는 이제 SPSS, 이제 기본적인 IBM SPSS 사용에 대해서 어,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뭐 이제 시작되는 부분, 네, 데이터 편집기, 뭐 변수 보기, 뭐 결측값, 뭐 자료 불러오기, 그 다음에 뭐 결과 출력, 내보내기, 뭐 파일 저장 열기 등에 대한 내용을 기본적으로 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도표를 이용한 탐색, 자료 탐색이라는 내용이 있는데요. 여기서 이제 그래프를 이제 그리는 방법에 대한 설명을 어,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뭐 히스토그램, 상자 도표, 막대 도표와 오차 막대 등을 어, 포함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뭐 독립 평균에서 이제 단순 막대, 수평 누적 막대 등 막대 그래프에 대한 어, 여러 종류를 다 설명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선도표, 그다음에 삼점도, 예, 삼점도 많이 나오죠. 그래서 삼점도에 대한 설명도 어, 자세하게 설명을 좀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첫 번째 장을 다시 한번 보면 어, 통계학을 왜 배워야 하는가, 이 내용도 좀 뭐 한번 알아보시고 이렇게 읽어보시면 어, 통계학에 대한 기본적인 어떤 개념을 좀 잘 설명했다는 생각이 좀 들고요. 어, 여러분들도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어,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뭐 측정 오차에 대한 내용, 그다음에 타당도와 신뢰도, 그다음에 상관관계에 대한 설명이 좀 나와 있고요. 그다음에 무작위와 도수 분표, 어, 분포의 산포성 등에 대한 내용들이 어, 담겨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오 번에 보시면 이제 편향의 위험성에 대한 내용들이 나와 있는데, 에, 편향이란 무엇인가, 아, 뭐 이상치라든지 이런 걸 얘기하는 것 같고요. 그다음에 뭐 정규 분포가 나오겠죠. 그래서 어, 등분산성, 분산의 등, 동질성에 대한 내용도 나오고, 그다음에 편향을 점도표로 그리기, 뭐 이런 내용도 있네요. 네, 그리고 이제 편향이 있을 때 이제 robust 방법을 통해서 우리가 어, 어떻게 이제 극복할 수 있느냐, 어, 대체할 수 있는 방법이 어떤 거냐, 이런 내용들이 좀 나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비모수 방법에 대한 설명을 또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모수 방법이 뭐 자료 입력 및 탐색에서 어, 우리가 이제 어, 조건을 만족하지 못했을 때 예, 우리가 이제 비모수 방법을 쓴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맨휘트니에 대한 내용도 좀 있고, 그 다음에 윌콕슨, 그 다음에 보시면 뭐 요거에 대한 좀 효과 크기를 또 계산하는 내용들이 좀 담겨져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크루스칼 월리스 네, 검정에 대한 또 내용이 나와 있네요. 그리고 뭐 자료 입력과 뭐 탐색에 대한 내용들도 나와 있습니다.